네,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 제네시스 gv80 3.5 터보 가솔린 사륜 차입니다. 연식은 2020년 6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94,500km대 주행한 가솔린 사륜구동입니다. 다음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 0건인 미세 누유조차 없는 차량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해당 차량 선택 옵션만 대략 1,800만원가량 추가되었고요. 아웃도어 패키지 제외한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gv80 외관 먼저 보고 가실게요. 외관은 우유니 화이트 색상이고요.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전방 센서랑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범퍼 아래쪽에 body kit 따로 전 차주님께서 튜닝을 하셨고요. 네, 다음 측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휠은 22인치 휠, sputtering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여기 사이드 스텝도 추가가 되어 있고요. 차량 soft closing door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밟고, 네, 이것도 옵션 추가되어 있고요. 네, 뒤쪽 휠 컨디션도 기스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짱짱하게 남아있는 듯이 전 차주님께서 네 짝 모두 다 최근에 교체해 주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럼 다음 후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후면에도 두 줄로 full LED rear lamp가 들어가고요. gv80 사륜 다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에도 body kit 카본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사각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 부드럽게 열리면서 안에 내부는 전 차주님께서 따로 매트를 깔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이거 7인승이어가지고 뒤쪽 3열 공간도 있고요. 3열 공간에도 에어 벤트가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컵 홀더도 있고요. 이쪽에 폴딩 가능한 버튼, 조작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12V 단자도 들어가 있네요. 네, 그럼 전동 트렁크 닫아볼게요. 네, 전동 트렁크 작동 문제 없고요. 다음 안으로 들어가 소개해드릴게요. 네, 옵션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색상 보시면은 듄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 퀼팅 디자인에다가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스웨이드 재질로 베이지 색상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옆쪽에 전동 시트랑 에르고 모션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이쪽 문 트림에 메모리 시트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스티어링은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오디오 버튼이랑 네, 오른쪽에는 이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은 현재 주행거리 94,547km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다음 후진기어 넣어보시면 360도 around view랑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쪽 전방 카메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걸 디스플레이 메뉴들 보시면 폰 projection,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일단 빌트인 캠도 적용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영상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 이렇게 터치식으로 가능하고요. 앞좌석 통풍이랑 열선 다 가능하고 핸들 열선이랑 공기청정 모드, 조수석도 열선 통풍 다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고요. USB 단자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랑 그리고 컵홀더 2개, 차키는 1개 있고요. 콘솔 박스도 열어보시면요. 이쪽에 디지털 키 들어가 있고요. 오, 내부 수납 공간 엄청 넓어요. 글로브 박스도 열어보시면 안내 책자 아직 그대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글라스까지 오픈되는 파노라마 선루프고요. 확실히 개방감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작동 문제 없고 다음 2열 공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 2열 공간으로 이동을 했고요. 확실히 GV80이다 보니까 내부 공간은 많이 여유로운 편입니다. 그리고 전동 sunshade 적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화장거울도 이렇게 듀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앞쪽 공조기 버튼 보시면 뒷좌석 열선이랑 통풍도 다 가능하시고요. 온도 조절도 이쪽에서 가능한 점 확인되시겠습니다. 아래쪽에 USB 단자 2개 들어가고요. 12V 단자도 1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에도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7인승이어서 3열 공간 넘어가는 원터치 폴딩이 가능해요. 네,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앞으로 당겨지면서 네, 3열 시트까지 앉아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armrest도 내려보시면 이렇게 컵홀더 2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외관이랑 실내 모두 다 살펴보았는데요. 확실히 주행거리 대비해서 실내외 컨디션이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해볼게요. 네, 지금까지 보신 차량은 제네시스 20년식 GV80이고요. 아웃도어 패키지 하나 제외한 모든 옵션이 다 갖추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가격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썸네일이랑 설명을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또 편하게 연락주세요. 또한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으로 알선 수수료도 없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모두 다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